아, 이 문장은 뭐냐면요. As as 원급 비교는 배웠죠?
네.
그죠? 우리가 비교급은 몇 가지가 있다? As as 원급 비교가 있고요. 그죠? 니네보다 내가 못생겼다라는 뭐가 있습니까? 비교급 비교가 있고요. 니네보다 내가 가장 먼저 죽을 것이라는 뭐가 있습니까? <laughs> 최상급이 있네요. 믿습니까?
아멘.
뭘 믿어, 이 자식들아. <laughs> 태어난 건 순서가 있지만 죽는 건 순서가 있다, 없다?
있다.
있다. 그래서 자, 있다. 알겠죠? 나 벽에 똥칠할 때까지 산다. 알겠니? 자, 나 벽에 똥칠하면서까지 끝까지 안 죽을 거야. 그치? 내가 이 세상 왜 죽어? 자, 그래서, 자, as, as가 있습니다. 원급 비교부터 배울게요. 원급 비교. 원급 비교가 왜 시험이다? 예외다. 그치? 무슨 예외다? 뭐, 말을 해. 뭐. 비교급은 뭘 붙인다? ER을 붙인다. 그죠? 근데 원급 비교는 ER을 붙인다. 그죠? 안 붙인다. 오케이. 붙인다, 안 붙인다? 안 붙인다. 그래서 as, as 사이에 뭐 쓴다? 형용사나 부사에 원급을 쓴다. 그랬니? 그럼 형용사를 쓸 거냐, 부사를 쓸 거냐가 시험이라겠어. 분명히 그랬죠. 언제 형용사라겠어? 잊어먹었어. 여러분이 그걸 이해하고 있으면 여러분은 정말 천재지요. 그죠? 또 해줍니다. 잊어버렸을까 봐서. 따라합니다. I am as tall as you.
S 더 S U.
자, 이렇게 as, as 사이는 뭘 쓴다? 형용사나 부사의 원형을 쓴다. 그랬죠? 형용사나 부사의 원급을 쓴다겠죠? 그러면 이 자리에 형용사를 쓸 거냐, 부사를 쓸 거냐가 시험이다. 그랬죠? 그럼 어떻게 쓴다? 여기 앞에 as를 던져놓고 본다겠어. 알겠어? as를 던져놓고 여기 동사가 be동사 become, seem, appear, look, sound, smell, taste, feel, get on, go 라는 몇 형식? 이형식 동사면 뒤에 뭐 나온다? 형용사. 나머지는 뭐 나온다? 부사. 강의했죠? 그렇죠? 여러분 당연히 잊어먹죠? <laughs> 잊어먹어야 돼요. 안 잊어먹으면 안 되죠. 그래서 문장을 보니까 자, surface of the <clears throat> Amazon, 그죠? 아마존의 이런 표면들이 look as smoothly or smooth as glass. 유리처럼 어떻게? 자, glass처럼 유리처럼 평탄하게 보입니다. 이런 문장이지. 자, 그러면 선생님이 어디까지 해석하는지 잘 봐. <clears throat> Surface of Amazon 그랬어요. Surface는 표면이죠. 아마존의 이런 표면이 됐어? look이 동사야, look. 몇 형식 동사? 이형식 동사. 그럼 앞에 as는 지시부사입니다. 무슨 부사? 지시부사.
알겠죠? 그러니까 부사니까 날려버려요. 뒤에 as는 관계부사거든요. 유리처럼이야. 뭐라고요? 유리처럼. 자, 그럼 이것도 없다고 보고요. 유리처럼 없다고 보고요. 자, look이니까 몇 형식? 이형식. 그러니까 뭐가 가야 돼? 형용사, smooth. 이해됐니, 안 됐니? 됐습니까? 근데 왜 표정이 또 죽을라 그러니? 그냥 공부 좀 하면은 죽을라 그래. 그죠? 놀면은, 아이고, 선생님 연애 이야기를 해주세요. 나 연애 안 했습니다. 알겠어요? 중매했습니다. 사랑이란 모릅니다. 사랑이란 뭡니까?
Love.
<laughs> Love가 뭡니까?
LOV.
LOVE가 뭡니까? 에로는 압니다. 에로. Love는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그냥 에로 이야기 나오니까 해별라 해가지고 그냥 좋습니다. 좋아요? <laughs> 즐거워요? 정주영 씨. <laughs> 에로 행복해요? 자, 오케이. 행복할 때입니다. 내 나이가 돼보세요. 이제 지구가 거부를 합니다. 지구가 거부를 해. 그지? 니네 좋을 때야. 이게 거품 키스 막 그죠? 이병헌입니까? 김병헌이라 있다. 그죠? 이병헌이와 김태희의 네, 현빈? 현빈이 무슨 사탕 키스?
현빈이 거품 키스.
현빈이 거품 키스. <laughs> 이병헌이는 뭔 키스입니까?
사탕 키스.
황홀하죠? 여러분이 그 좋아하는 거예요. 지구가 그런 거예요. 지구가. 지구가 이제 여러분한테 종족 버전을 위해서, 야, 보면서 예림아, 봐, 얼마나 멋있니, 멋있니, 봐, 그죠? 사탕 봐, 사탕 키스 황홀하잖아, 그죠? 내 나이 때는 어떻게 지구가 나를 거부합니다. 너는 이제 종자 다 퍼뜨렸다 이거지. 그래서 어떻게, 야, 나는 봐도 감흥이 없어요. 사탕 키스 보면 무슨 느낌이 들어요? 더럽다. <laughs> 저걸 내가 왜 먹지? <laughs> 이렇게 돼요. 니네를 막 보면서 황홀하죠? 행복할 때다. 오케이. 원급 비교 사탕 키스 써놓으세요. 알겠습니까? 자.
네.